뭐야, 왜 이렇게 많이 변한 거야? 내가 살던 때 맞아? 왜 이렇게 반짝여? 이건 앞머리 스프레이로 <laughs> 절대. 여러분, 저는 뉴욕의 중심인 Time Square에 나와 있습니다. 주변이 이렇게 시끄럽고 에너지가 정말 넘칩니다. 오늘의 영화는 바로 마블입니다. 마블의 그 세계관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정말 더 방대하더라고요. 오늘 영화 마블 촬영지를 둘러보기 위해서 또 Manhattan 곳곳을 둘러볼 텐데요. 준비되셨나요? 뉴욕에서 어떤 마블 영화들을 찍었는지 지금 한번 살펴보러 갑시다.
이 장면은 정말 상징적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에서 캡틴이 오랜 냉동 수면에서 깨어나게 되는데 자신이 70년을 넘어 21세기에 왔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깨어난 그곳이 바로 뉴욕의 심장부 Time Square입니다. 캡틴이 혼란스러워하는 그 장면, 거대한 광고판들과 사람들, 차들이 넘치는 그곳에서 자신의 시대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죠. 뉴욕의 화려한 불빛 속에서 과거와 현재가 충돌하는 느낌이랄까요?
여기가 어디야? 몇백 년이 지난 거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아, 얘를 많이 사더라. 오, 오! 이런 거 귀엽다. 이건 기념품으로 사도 될 것 같아요. Design your own. Take a photo. <laughs> 우리를 너를 찍어볼게. 우와. 여보. 작은 컵이 19.99, medium이 24.99, large가 29.99. 취소. 바이바이. 길거리에서 마술쇼도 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이 Time Square 거리에서도 볼거리가 정말 많아서 뭐 다 보고 있으면 한 시간 후딱 가요.
간단히 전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어벤져스 영화 후반부에 로키는 뉴욕에서 포탈을 통해 치타우리 군대를 불러들여 외계 생명체들이 도시를 파괴하고 시민들을 위협합니다. 어벤져스는 로키의 계획을 저지하고 침공을 막기 위해 각자 다른 곳에서 싸우다가 결국 모두 그랜드 센트럴역 근처에 모이게 됩니다. 이곳이 중요한 전투의 무대가 되는 이유는 포탈이 바로 근처에 열렸기 때문이에요.
이 장면은 어벤져스 멤버들이 처음으로 완벽하게 팀워크를 발휘하는 상징적인 순간이기도 합니다.
12년 전에도 CG가 이미 많이 발전해 있다는 걸 새삼 느끼네요.
어벤져스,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스파이더맨 홈커밍을 포함해서 어벤져스 본부가 세워지기 전까지 어벤져스 타워가 계속 등장합니다.
그랜드 센트럴 뒤에 바로 어벤져스 타워가 있습니다. Manhattan에서 이 그랜드 센트럴 역을 거쳐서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얼마나 다양한 노선들이 있는지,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봅시다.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은 플랫폼 수로 세계에서 가장 큰 기차역으로 두 층에 걸쳐 44개의 플랫폼과 67개 선로가 있습니다. 주요 교통 허브로는 매일 500개가 넘는 통근 열차와 지하철이 지나간다고 합니다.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요즘 구글맵에 검색하면 모든 게 다 나오기 때문에 어디 가고 싶다 이러시면 이제 구글맵에 검색하시면 이제 train이 쫙 나오니까 그대로 가시면 되시고, 제가 보여주는 여기 이 맵을 다운받으시면 train을 굉장히 손쉽게 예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인원이 있긴 할 것 같아. 티나지 않게 빠른 걸음. 자유여신상 보려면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들 급하게 올라간다. 우와! 이야. 조지 아일랜드까지 가려면 가는 길에 오른편에 자유여신상이 있으니까 배 오른편에 서면 자유여신상이 더 잘 보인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아, 생각보다 진짜 빠르네요. 이건 앞머리 스프레이로 <laughs> 절대. 여기 이렇게 자유롭게 앉아있는 분들은 진짜 이 배를 대중교통으로 <laughs> 사용하시는 분들이고, <laughs> 아까처럼 그렇게 급하게, 저처럼 급하게 올라가시는 분들은 다 이제 관광객들인 것 같아요. 따로 티켓을 사거나 뭐 예약을 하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어서 station에 가셔서 그냥 타면 돼요.
피터 파커는 항상 자신이 스파이더맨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피터는 범죄자들이 위험한 무기를 거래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페리 위에서 무기를 유통하는 벌처라는 인물의 부하들과 배에서 대치하게 됩니다. 그 무기 때문에 페리가 두동강 나며 승객들이 위기에 빠지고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순간 등장한 아이언맨이 모든 걸 해결해줍니다. 결국 증명을 못하네요. 힘내 스파이더맨!
무료로 자유여신상을 볼 수 있다? 당장 가. 저희가 탄 이 페리는 무료여서 자유여신상이 있는 섬까지는 가지 않지만 멀리서 자유여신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자유여신상이 있는 섬까지 가서 내려서 거기를 즐기고 싶다. 거기에 이제 박물관도 있고 먹을거리도 있고 즐길거리가 또 있다고 해요. 근데 그러려면 이제 다른 페리를 이제 예약해서 유료로 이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Manhattan이 아닌 곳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많은 마블 영화에서 뉴욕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다 가보지 못하는 아쉬움도 있지만 오늘 스파이더맨이 싸운 곳도 가보고 이 어벤져스가 다 같이 그랜드 센트럴역에서 싸우는 장소도 가보고 또 자유여신상도 보고 또 다양한 정보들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아쉬운 마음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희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